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 홍익인간 황덕규입니다. 서울 서부지방법원에 침입, 현행범으로 체포된 후 풀려난 한 청년의 수기가 화제입니다. 작성자는 수기에서 서울지방법원 건조물 침입 현행범으로 체포됐고 이십이일 오후 다섯 시경 석방됐다고 밝혔는데요. 그는 수감되어 있는 동안 수기를 작성했다며 수기를 한 사이트에 게시하지만 그동안 해당 사이트에 게시물과 댓글을 작성하는 등 지속적으로 활동한 이력이 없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본인의 불법 행위와 시위 참여는 특정 커뮤니티 유튜브 채널과 무관하다며 이 글을 공유하는 목적 역시 누군가를 특정 행위로 선동하기 위함이 아니라고 밝혔습니다. 지금부터 이 청년의 글을 읽어보겠습니다. 저는 애국자가 아닙니다. 언제부턴가 이 땅의 민주는 공화를 위협해 왔습니다. 이는 특정 정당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언제부턴가 우리 정치는 사회에 선행하며 무엇 할지 고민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사회에 후행하며 가진 자원을 어떻게 분배할지 정하기에 급급했습니다. 다수의 의사결정은 우리 사회를 이득보는 집단과 손해보는 집단으로 갈라놓았고, 그렇게 모두를 이롭게 한다는 공화 이념이 민주적 권력에 의해 훼손됐습니다. 저는 이 반쪽짜리 민주공화국을 헬조선이라 부르며 멸시해 왔습니다. 저는 이 나라가 싫습니다. 그러나 저는 틀렸습니다. 민주적 권력 아래 용인되어 우리 사회의 공화를 위협한 수많은 정책과 입법이 사실은 반국가 세력의 이적 행위였습니다. 우리 사회는 민주적이지도 못했던 것입니다. 이것이 계엄을 통해 대통령이 국민께 알리고자 한 진실입니다.
대한민국은 반쪽짜리도 아닌 가짜였습니다. 소수적인 것이 아닌 항상 소수가 아니듯 다수적인 것 또한 항상 다수는 아닙니다. 본디 왕따를 주도하는 세력은 소수인 겁니다. 반국가 세력은 먼저 언론을 장악했습니다. 정권은 세무조사와 과징금을 빌미로 주요 보직인사에 개입했습니다. 언론은 국민이 보낸 공정과 신뢰의 권위를 문화 사상적 권력으로 치환하여 정보를 통제하고 여론을 호도했습니다. 그렇게 소수의 가해자는 온 사회를 침묵의 동조자로 만들며 국가를 병들게 했습니다. 세대 간 분열을 야기하고 개인에게 자주적 성취 대신 정책적 의존을 종용하고 특정 집단의 차별과 피해의식을 주입해온 대한민국의 부끄러운 이력이 바로 반국가 세력의 증거입니다. 이 나라의 구성원은 눈부신 산업화와 자랑스러운 민주화 시대, 그리고 반도 역사상 최고 수준 교육을 받은 청년 세대입니다. 자신있게 말하건대 오늘날 대한민국의 폐단은 애국민들의 민주적 의사결정에서 비롯되지 않았습니다. 수십 년에 걸쳐 국가 시스템을 장악해온 반국가 세력은 민주주의를 마비시켜 현직 대통령을 체포하기에 이르렀습니다. 무조건적 권력 행사는 반드시 권위를 소진시킵니다. 마치 운동에너지와 위치에너지의 관계처럼 가짜뉴스와 정치 공작을 일삼는 레거시 미디어는 이제 권위를 잃었습니다. 유튜브와 에스엔에스가 진실을 유통했고 대통령 지지율은 과반이 넘었습니다. 탄핵 찬성 집회와 탄핵 반대 집회의 규모 차이는 수십 배가 넘습니다. 가짜뉴스는 신념을 만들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추운 겨울 시민들이 거리로 나온 이유는 본인이 옳다고 믿는 신념을 지키고 증명하기 위함입니다. 사실을 말하자면 자유 대한민국을 수호하고 이 땅의 민주주의를 지키겠다는 거룩한 신념은 뒷전이었습니다.
저는 애국자가 아닙니다. 저는 그냥 기분이 나빴습니다. 가짜인 그들은 민주적 권력인 양 행세하며 사회 구성원들을 기만했습니다. 우리 개개인을 사리분별하지 못하고 빼앗긴 주권을 스스로 복권하지 못하는 패배자로 규정했습니다. 그렇지 않고서는 있을 수 없는 국가 찬탈 시도입니다. 반국가 세력은 민주주의 이전에 제 개인의 이성과 자유의지를 모독했습니다. 저는 그 점이 참을 수 없이 기분 나빴습니다. 저는 제 옳음을 주장하고자, 부당한 권력에 저항하고자, 빼앗긴 주권을 되찾아 다시 시민으로 거듭나고자 담벼락을 침범했습니다. 의심할 여지 없는 반사회적 행동이자 위법 행위입니다. 또한 체포 과정에서 시민과 경찰 사이에 심한 몸싸움이 일었습니다. 크고 작은 부상이 있었습니다. 저는 제 행동을 후회합니다. 그리고 반성합니다. 행동의 결과를 충분히 예상치 못했습니다. 혼란한 시국 대통령을 체포한 공권력의 정통성을 의심하는 세계. 어쩌면 위법 행위는 예정된 수순이었을지 모릅니다. 저는 이러한 제 의심을 사상의 자유가 허락하는 선에서 추구하고자 했습니다만 그러지 못했습니다. 주어질 처벌에 순응할 것입니다. 벌금형 이상의 전과가 남는다면 전엔 순간의 치기로 많은 것을 잃겠습니다. 하지만 얻은 것도 있습니다. 저는 시민으로 거듭났습니다. 생각했고 행동했습니다. 앞으로도 그럴 것입니다. 보다 행동을 숙고하고 철저히 준법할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 모두 시민이 되는 순간이 대통령이 바라는 제이의 건국이겠습니다. 그때가 되면 저는 애국자가 될 것입니다.
이 글은 이공삼공 세대의 입장에서 대한민국의 정치적, 사회적 문제를 비판하며 그 과정에서 시민으로서의 책임과 역할을 고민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이 글을 통해 대한민국의 사공육공 장년 세대가 반성하며 깨달아야 할 주요 요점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세대 간 소통의 부족. 젊은 세대는 기존 세대가 이루어온 산업화와 민주화의 성과를 인정하면서도 그 과정에서 발생한 폐단과 구조적 문제에 대해 비판하고 있습니다. 장년 세대는 젊은 세대의 관점을 진지하게 경청하고 공감하려는 노력이 부족했음을 반성해야 합니다. 두 번째, 기득권의 문제. 그래서 언급된 가짜 민주주의와 권력 남용은 장년 세대가 오랜 기간 정치 사회 시스템을 지배하며 생긴 구조적 문제를 상징합니다. 장년 세대는 기득권 유지에 급급해 변화를 수용하지 못한 점을 돌아봐야 합니다. 세 번째, 청년 세대의 실망과 좌절. 이공삼공 세대는 기존 세대가 만들어 놓은 시스템에 대해 분노와 실망을 표하고 있습니다. 이는 청년들에게 공정한 기회와 희망을 제공하지 못한 장년 세대의 책임과도 연결됩니다. 네 번째, 언론과 정보의 책임. 반국가 세력과 언론 장악에 대한 비판은 장년 세대가 미디어와 정보를 비판적으로 수용하지 않고 잘못된 정보를 퍼뜨리거나 맹목적으로 따랐던 태도를 돌아보게 만듭니다. 다섯 번째, 공화와 민주에 대한 이해 부족. 공화와 민주가 조화롭게 작동하지 못한 이유는 권력의 균형을 유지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장년 세대는 민주적 시스템 안에서 공정과 정의를 구현하려는 노력이 부족했음을 반성해야 합니다. 여섯 번째, 다수결의 한계와 책임 있는 시민으로서의 역할.
다수결의 방식이 모든 방-, 문제를 해결할 수 없으며 오히려 소수를 배제하고 갈등을 유발할 수 있다는 점을 깨달아야 합니다. 장년 세대는 책임 있는 시민으로서 더 나은 대안을 제시하고 행동하지 못했던 점을 반성해야 합니다. 일곱 번째, 젊은 세대의 새로운 변화와 요구를 수용. 이공삼공 세대는 자신들만의 방식으로 정의와 공화를 실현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장년 세대는 젊은 세대의 새로운 시도를 인정하고 지지하며 그들의 목소리를 반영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야 합니다. 이 글은 단순히 한 세대의 분노를 표현한 것이 아니라 사회적 변화와 성찰의 필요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장년 세대는 과거의 성과에 머무르지 말고 더 나은 미래를 위해 새로운 세대와 함께 고민하고 협력해야 합니다. 이상으로 한 청년의 글을 통한 우리 국민의 공부를 한번 정리해 봤습니다. 감사합니다.